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제 옆에 택배들이 가득 있는데요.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서울스토어에서 주문한 제품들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커다란 것부터 짜잔! 이런 네온 사인 조명입니다. 체리 모양하고 야자수 모양 두 개를 골랐는데요. 모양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이 체리가 귀여운 것 같아서 체리로 주문했고요. 야자수 조명은 제가 내일 친구네 집들이를 가거든요. 그 친구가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갔다 왔어요. 이거를 집들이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좋아하겠죠? 제가 쓸 이 체리 조명만 좀 뜯어볼게요. 오, 신기해! 딸랑 이렇게만 들어있거든요? 아니 이게 생각보다 되게 크다는 후기를 많이 봐서 예상을 했는데 정말 크네요? 아, 이게 플라스틱 뭔가 포장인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용해서 벽에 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USB 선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제가 좋아하는 위글위글 제품입니다. 여기 디자인 제품들이 다 너무 귀여워서 제가 너무 좋아해요. 다음으로는 되게 조그매요. 오, 옛날에는 보다나 고데기 안에 머리 집게핀이 하나씩 들어있었는데 요즘은 안 넣어주더라고요. 아예 그냥 이렇게 핀만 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짜자잔. 머리 집게핀이에요. 이런 핑크색이고 여기에 보다나라고 또 핑크색으로 글씨가 쓰여있네요. 얘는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무슨 개다리같이 생겼네. 신기하다. 이게 이렇게 머리 하나로 지금 다 찝어지거든요. 머리 많이 찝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식의 머리 집게핀 없어가지고 활용을 잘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거를 열어볼게요. 아, 어퓨 과즙팡 젤리 블러셔. 이게 베스트 색상이라서 이거를 골라봤고요. 무한정 무화과라는 색상이에요. 이런 식으로 좀 제형이 독특한 것 같아서 골라봤는데 오, 되게 질감이 되게 매트해요. 굉장히 자연스럽고 누구나 잘 어울릴 듯한 색상이에요. 여기 봉지에 있는 것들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우와, 이렇게 한 개 들어있어요. 에센스 long lasting eye pencil이거든요. 일단 굉장히 얇아요. 하얀색 펜슬이에요. 제가 이런 하얀색 펜슬을 하나 가지고 싶었었거든요. 오, 우와! 발색이 너무 잘 돼. 우와, 색연필 같아.
와, 진짜 발색이 이렇게 잘 되는 건 처음 봤어요. 여름이나 좀 독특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여러 개를 시켜봤는데요. 모닝V라는 곳 제품입니다. 제가 요즘에 커피 말고 차 마시는 걸 좋아하게 됐어요. 요즘에 또 붓기에 좋은 제품 이런 것도 되게 유행이잖아요. 그런 거 챙겨 먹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시켜봤는데 서비스로 뭐 이런 걸 하나 넣어줬고요. 그래서 우선 제가 골라본 거는 붓기 관련 차로 나온 거 요거 두 개. 라임차, 홀쭉차. 요거 라임차 같은 경우에는 늙은 호박이랑 율무팥 이렇게 들은 제품이고, 그리고 홀쭉차 같은 경우에는 푸른, 히비스커스, 레몬밤 이렇게 들어있대요. 붓기에도 좀 도움이 되긴 하겠죠? 또 다른 거는 작두콩 우엉차 이건데, 원래 우엉이 좀 다이어트에 좋다 이런 말도 있고 우엉차가 저도 마셔봤는데 되게 고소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는 배도라지차인데 이것도 저 좀 먹어보고 싶었던 거라 이걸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짜잔! 2020년 캘린더? 이렇게 커다란 캘린더거든요? 이런 큰 달력이 인테리어 효과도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종이로 된 건데 깔끔해서 골라봤어요. 다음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몇 개지? 3개! 나이키 제품들이에요. 제가 나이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단 얘는 나이키 레깅스예요. 제가 저번에도 나이키 레깅스를 <laughs> 시켰다가 완전 시겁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미국 사이즈다 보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는 키즈 제품이었어요. S, M, L로 되어 있는데 그 옆에 뭐 140, 150, 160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키인 것 같아가지고 160짜리 애가 입는 거면 내가 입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신장 150에서 160cm 이렇게 쓰여있거든요. 라지예요. 얘는 허리에 이렇게 나이키 프로라고 밴딩이 들어간 거고 여기에 이렇게 나이키 마크가 있는 겁니다. 키즈 제품은 처음 시켜봐서 좀 걱정이었는데 잘 맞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건 나이키 bra top인데요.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 큰일 났다. 아니 나이키 bra top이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오더라고요. M을 시키고 싶었는데 품절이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갖고 싶어서 그냥 S여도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이런 라인으로 생겨가지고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밑에 밴드에 나이키 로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뭔가 짧은 거 입을 때 이렇게 밑에 로고 딱 보이게 그렇게 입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걸 갖고 싶었거든요. 앞에 이렇게 끈도 이렇게 생기고 너무 예쁜 거예요. 마지막 제품은 반바지입니다. 제가 이런 완전 얇고 막 시원한 소재 있죠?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반바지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그냥 반바지만 있으면 안에 통이 너무 넓잖아요. 근데 얘는 이런 속바지 같은 거, 쫄바지 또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다른 디자인도 예쁜 것들도 많았는데 S 사이즈가 다 품절이어가지고 그냥 S 사이즈가 있는 이 제품으로 제가 고른 거예요. 지금 보니까 여기 안쪽에도 주머니 같은 게 있네요. 여기 안쪽에.
얘는 이렇게 뒤에도 주머니가 있는 거예요. 지퍼로 이렇게 주머니. 저는 뭐 밖에 러닝을 하러 다니진 않지만 그냥 편하게 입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물놀이 가서 입기도 좋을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바로 짜잔! 이것은 아주 비싼 티셔츠. 짜잔! 스투시 반팔 티입니다. 이런 거는 뭐 사계절 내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갖고 하나 갖고 싶었거든요. 저는 S로 골랐거든요. 저는 또 너무 박시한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걸로 골랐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거 열어볼까요? 또 레깅스입니다. 뒤에 키르시라고 쓰여있고 이거는 이제 포인트가 바로 이 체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목에. 포인트가 귀여워서 골라본 제품이에요. 면은 아닌데 그렇게 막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원단 아니네요. 뭔가 운동할 때 입기보다는 패션 아이템으로 입게끔 좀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 귀여운 체리가 있는 레깅스입니다. 다음으로는 짜란! 필라테스 할 때 신는 양말인데요. 스컬피그 제품이고요. 밑에 이런 미끄럼 방지 이런 게 되게 강하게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운동할 때 안 미끄러져가지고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음 요거를 열어볼까요? 슈! 와! 너무 예뻐요, 포장이. 수에드라는 브랜드고요. 체인 모양에다가 하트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반지예요. 이게 사이즈를 제가 제일 작은 걸로 시켰던 것 같거든요. 여기 새끼손가락에 끼고 싶어가지고 뭔가 살짝 큰 느낌이긴 한데 조금 맞긴 맞거든요. 여기다가 껴줘야 될 것 같아요. 하트가 달린 체인 반지입니다. 아, 이거를 열을게요. 제가 좋아하는 안다르. 오! 브라 패드가 이렇게 3개가 들어있고요. 이렇게 상의만 3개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오, 코코아 색깔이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트러플이라고 쓰여있어요. 이거는 이런 조금 짧은 기장의 옷이고요. 이건 뒤에가 예뻐요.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안다르 제품이 제일 편하고 좋더라고요. 또 다음 거는 기본적으로 생긴 상의인데 그냥 딱 심플하고 뭔가 색감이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라 마음에 들어서 골라봤어요. 뒤에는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기장도 이 정도? 딱 기본적인 탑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 끈도 뭔가 이렇게 생긴 게 마음에 들어. 그다음 마지막 상의는 제가 제일 기다렸던 짜잔! 제가 또 이런 노란색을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예쁜 탑이 있어가지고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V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기장은 좀 짧아요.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망사로 살짝 되어 있네요. 시원하게. 이건 색깔 이름이 파인애플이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그리고 안다르 제품이 제가 따로 시킨 게 하나가 더 있네요. 이것도 역시 탑인데, 아, 이거는 우와, 이거 너무 좋다.
우와, 저는 이것도 이런 제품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 얇은 원단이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완전 얇어. 좀 브라 제품으로 나온 것 같네요. 얘는 뒤에가 너무 예뻐가지고 골라봤어요. 뒤에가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여름에 뭔가 등 파인 옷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 거 입을 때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골라본 제품이거든요. 너무 좋다. 이거 완전 잘 골랐네. 자, 그 다음에는 이 택배를 열어볼게요. 짜잔! 와, 너무 예쁘다. 아니, 이 케이스 자체도 예쁘고 이거 화장품 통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놓습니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확실히 이쪽만 반짝반짝 하죠? 이렇게 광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오! 아! 바로 짜잔! 헐, 너무 귀엽다. 이거는 어프어프 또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제품들이 많이 파는 브랜드인데 제가 요즘에 차를 많이 마신다 했잖아요. 그대로 머그컵도 원래 좋아하는데 요즘에 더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이 컵이 너무 예뻐. 이게 디자인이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얘가 제일 귀여워가지고 이거로 골랐어요. 곰돌이들이 다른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크기라서 딱 좋네요. 네, 그리고 서울스토어의 마지막 제품은요. 냉동식품이라 제가 미리 열어서 냉동실에 넣어뒀었는데요. 아이밀의 잘 차린 미용식 도시락이에요. 제가 이미 두 개를 먹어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통 밑에 음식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오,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 살이 진짜 많이 쪄가지고 진짜 살을 빼야 돼요. 저는 고구마 먹고 막 바나나 먹고 사실 이런 거 잘 못하겠어요. 뭔가 밥다운 걸 먹어야 되는 느낌? 근데 얘는 급식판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반찬이 3개나 있는 거예요. 밥 양도 꽤 많고요. 그냥 돌려가지고 먹으면 되는데 335칼로리거든요. 일반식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은 칼로리는 아니잖아요. 저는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두 개를 먹어봤는데 둘 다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볶음김치가 들어있는데 저는 원래 김치를 너무 좋아해서 이거 김치도 들어있어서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김치가 뭔가 김치 같지가 않아. 그리고 간이 제 입에는 조금 짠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밀 도시락은 저도 이번에 처음인데 진짜 너무 괜찮아서 이걸로 다이어트를 잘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생일이었는데 그때 기프티콘으로 먹을 거 말고 이렇게 선물로 받은 게 몇 개 있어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우와, 이쁘다! 향수 샘플도 들어있네요. 리브르 오 드 파르팽? 아, 귀여워. 오, 이 향 되게 좋다. 오, 중성적이고 강한 향이네요. 그리고 제가 받은 선물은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이거를 색깔을 자기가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선물 받은 사람이 진짜 저한테 잘 어울릴 만한 거 찾고 싶어가지고 진짜 색깔 고민을 한참 했던 거예요. 와, 너무 예쁘죠? 입생로랑 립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저도. 제가 고른 제품은 이거 108번이에요. 향이 좋아.
저는 이게 많이 글로시할 줄 알았는데 별로. 촉촉하긴 한데 겉으로 볼 때는 매트해 보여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우리 오훈이가 선물로 보내준 거예요. 꿀잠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relaxing pillow mist 6종 패키지. 와, 너무 예쁘다. 여러분 구성이 너무 알차다. 우와! 조금 조금 미니미니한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네요. 일단 비누가 이렇게 들어있고 바디로션. 이거 여행 갈 때도 너무 좋겠다. 샤워 젤, 핸드크림. 너무 귀여워. 아, 이게 메인이네. 코쿤드 세레니테 relaxing pillow mist. 우와, 되게 약간 시트러스 같은 되게 상큼한 향이 나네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귀여워! 이런 안대까지 이렇게 들어있네요. 선물 또 하나가 있는데요. 짜라란 와! 짜잔! 이거는 유자 꿀차! 양도 되게 많네요. 두 통이나 들어있어요. 유자차도 너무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제가 요즘에 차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2년 뒤까지 먹어도 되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제가 주문한 겁니다. 우와! 짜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루미큐브입니다. 제가 요즘에 어플로 하는 루미큐브에 푹 빠져가지고 진짜 하루에 거의 한 두세 시간씩 하는 것 같아요. 완전 미쳤거든요. 이거를 실제로도 하고 싶어가지고 주문했어요. 내일 또 제가 친구네 집들이 간다고 했잖아요. 저번에 친구들이랑 보드게임 카페를 갔었어요. 그 생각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우리 이거 직접 막 뭐 살까 말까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여튼 제가 요즘에 이걸 좋아하기도 해가지고 겸사겸사 주문을 해본 제품이에요. 보드게임 같은 거 많이 집에다가 사다 놓고 친구들 올 때마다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루미큐브하고 또 이 사이트에는 우노 카드? 이걸로 저렴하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카드 게임도 골라봤어요. 우와! 내일 이것도 한번 가져가서 친구들이랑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택배 개봉기를 찍어봤는데요. 서울스토어에서 전 제품 5% 할인 받을 수 있는 친구 할인 코드 재리마이즈 넣어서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